우리 교회엔 곧 수련회가 있다. 아, 그런데 갈지 말지 고민이 된다.
후련해 가야 돼? 가야 되긴 해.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하나님이 기다리시긴 해.
아무래도 그렇지. 난 학원도 있고 친구들 만나서 놀기도 해야 하는데. 아, 주님이 기다리시긴 하지. 아, 모르겠다.
아이, 기상씨 어떻게, 기상씨 어떻게.
아, 도대체 모르겠어. 주님 도와주세요.
Oh Lord, I need you now more than ever. Would you put my heart back together? I searched the world till my head hurt just to find out your ways better. Oh, oh.
그래, 생각났어.
시온아, 이번 수련회 올 거지?
어, 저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근데 저 성경책이 없어서. 어, 저 간식도 혹시 주나요? 음, 같이 갈 사람이 없어요.
여긴 없는 게 없어.
여기 수련회 가야겠다, 그치?
언제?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어디서?
가평오름 빌리지에서
만나요!